안녕하세요. 한국은행 커뮤니케이션국 한상우 과장입니다. 한국은행, 누구나 다 아는 이름입니다. 요즘엔 지갑에 현금을 안 가지고 다니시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지폐와 주화에 한국은행이라고 쓰여 있으니까요. 하지만 정작 한국은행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 지난 2021년 한 해 동안 우리 경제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왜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모든 궁금증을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퀴즈를 낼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주관식입니다. 한국은행에서는 매년 회계기간인 1월부터 12월까지의 업무 상태와 통화 및 정부의 외환에 관한 정책, 그리고 금융경제 상태를 분석한 땡땡 보고서를 작성한다. 결정하셨나요? 사실 문제의 제목에 정답이 있죠. 네, 맞습니다. 정답은 연차 보고서입니다. 일반적으로 연차 보고서, 영어로 Annual Report는 지난 한 해 동안의 기업의 영업 및 재무 성과를 기업에 투자한 투자자들에게 보고하는 보고서를 말합니다. 비슷하게 한국은행의 연차 보고서는 지난 한 해 동안 한국은행의 업무 성과를 국가의 주인인 국민에게 보고하는 보고서입니다. 기업의 연차 보고서와 다른 점은 한국은행의 연차 보고서는 한국은행의 업무 성과 외에 우리나라의 금융경제 상황이 담겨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연차 보고서는 한국은행의 업무 현황 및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을 일반 국민들에게 알리는 백서라는 성격을 가집니다. 한국은행은 한국은행법 102조에 따라 매년 연차 보고서를 작성하여 다음 연도 3월 말까지 정부에 제출하고 이를 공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곁다리 퀴즈. 정부나 공공기관이 소관 상황에 대해서 국민에게 알리기 위해 작성하는 보고서를 백서, 영어로 화이트 페이퍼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를 아시나요? 이는 과거 전 세계를 주도하였던 영국에서 당시 영국 정부가 발간하였던 보고서의 표지가 백색이었던 데서 유래한 것입니다. 한국은행 연차 보고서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까요? 이번에는 객관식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한국은행 연차 보고서는 지난 1년간 우리 경제의 경제 동향, 한국은행의 업무 성과와 경영 상황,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연혁 등 한국은행에 대한 소개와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금융통화위원회의 회의록을 함께 수록하고 있습니다.
질문이 있는데요, 과장님.
한국은행 연차 보고서에서 우리나라의 경제 동향을 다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지난 2021년 우리나라 경제가 어땠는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연차 보고서에 수록된 내용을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우선 지난 2년간 코로나19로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경제도 지난 2년간 코로나19 팬데믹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았습니다. 2020년 큰 폭으로 위축되었던 세계 경제는 2021년에는 백신 접종 확대와 방역 조치 완화로 빠르게 회복되었습니다. 우리 경제도 글로벌 경기 회복, 경제활동 재개 등에 힘입어 수출과 소비를 중심으로 실질 GDP 기준 4.0% 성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가장 실감하시고 있는 분야입니다. 바로 물가입니다. 지난해 우리 물가는 물가 안정 목표인 2%를 상회해 연간 2.5% 상승하였습니다. 유가 상승 등 공급 요인과 경기 회복에 따른 수요 요인이 더해져 오름세가 빠르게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2021년 4분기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전년 동기 대비 3.5% 상승하여 2011년 4분기 이후 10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였습니다. 고용 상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인 취업자 수는 2020년에는 21만 8천 명 감소하였다가 2021년에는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36만 9천 명이 증가하여 코로나19의 충격에서 점차 벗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외에 우리나라의 금융안정 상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인 명목 GDP 대비 민간 신용 비율은 가계의 주택 관련 대출 증가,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른 기업의 자금 수요 증가, 정부의 금융 지원 조치 등으로 2020년 말보다 상승하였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대충 파악되셨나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연차보고서 제1장 경제 동향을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세 번째 퀴즈 나갑니다. 이번에도 객관식입니다. 다음 중 2021년 중 한국은행이 한 일을 모두 고르세요. 1. 기준금리 인상. 2. 코로나19 피해 기업 지원. 3. 기후변화 대응. 4. 투자자문. 정답은 3개입니다. 1번 기준금리 인상, 2번 코로나19 피해 기업 지원, 3번 기후변화 대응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2021년 중 우리나라의 금융경제 상황에 대응하여 한국은행은 여러 정책 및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우선 경기 회복과 물가 상승, 그리고 금융안정 상황을 고려하여 8월과 11월 두 차례에 걸쳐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상하였습니다. 반면 코로나19로 자금 사정이 어려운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지원을 위해 금융중개 지원 대출을 통한 지원은 지속하였습니다. 아울러 장기적으로 금융경제 상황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지난해 10월 한국은행 기후변화 대응 방향을 수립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한국은행은 최근 관심을 받고 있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에 대한 연구, 외환시장 안정상황 점검, 우리 경제의 주요 현황 분석 등의 업무를 수행하였으며 국제금융결제은행 BIS의 이사국으로 활동하는 등 주요 이슈에 대한 국내 기관과의 협력도 지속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러한 영상 제작을 통한 국민과의 소통도 한국은행이 하는 주요 업무 중 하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아시죠? 그 외에 한국은행이 수행하는 업무의 자세한 내용은 연차보고서 2장 업무 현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퀴즈, 이번에는 OX 문제입니다. 한국은행도 다른 기업처럼 수입을 내거나 손실을 볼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한국은행이 손익을 따진다는 게 어색할 수 있지만 한국은행도 이익이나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영리를 위한 경영 성과에 따라 손익을 보는 일반 기업과 달리 한국은행은 화폐 가치 및 외환시장 안정을 위해 한국은행이 발행하거나 매입한 채권들의 가치 변화에 따라 손익을 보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한국은행이 시중 유동성을 적절하게 유지하기 위해 발행한 통화안정증권의 가치는 금리의 영향을 받으며 한국은행이 운용하는 우리나라의 대외 지급 준비 자산인 외환 보유액은 국외 채권 등에 투자되어 주요국 금리 및 환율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2021년 한국은행의 당기순이익은 7조 8,638억 원으로 전년 대비 4,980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금리 하락으로 외화자산 운용 수익이 감소하였으나 통화안정증권 이자 지급 등 총 비용이 큰 폭으로 감소한 결과입니다.
그러면 한국은행은 그 수익을 어떻게 처리하나요?
우선 한국은행 법에 따라 당기순이익의 30%는 법정 적립금으로 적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일반 기업의 성과급처럼 수익에 따른 보상이 아니라 한국은행이 손실을 볼 경우 궁극적으로 국민의 세금으로 채워야 하기 때문에 미래의 손실을 볼 경우를 대비하여 쌓아두는 적립금입니다. 실제로 2000년대 중반 원달러 환율 하락으로 외환 보유액의 평가가치가 하락하면서 한국은행의 손실을 봐 당시 국회 등에서 문제가 된 사례가 있었고, 그 후 2011년 말 한국은행법 개정을 통해 법정 적립 비율이 10%에서 30%로 확대되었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해 당기순이익 중 2조 3,592억 원을 법정 적립금으로 적립하였고, 나머지 중 266억 원을 농어가 목돈 마련 저축 장려기금으로 출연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은 5조 4,781억 원을 정부의 세금으로 납부하였습니다. 이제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2021년 연차보고서 무엇이 달라졌을까? 퀴즈로 핵심만 쏙쏙 짚어드립니다. 이번에는 초성 퀴즈인데요. 한번 맞춰보세요. 연차 보고서의 시옷 미음만 보면 연차 보고서의 전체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 여기서 시옷 미음은 무엇일까요? 어렵죠? 선물, 신문, 설명, 성명? 정답은 서문입니다. 사실 연차 보고서의 내용을 일반인들이 한 번에 파악하는 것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걱정하실 것이 없는 게 총재 서문을 보시면 우리 경제의 상황과 한국은행의 업무 현황을 한눈에 쉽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차 보고서부터는 서문 다음에 숫자로 보는 2021년을 수록하여 주요 내용을 수치와 이미지를 통해 직관적으로 파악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 각 장별로도 첫 페이지의 주요 내용을 그림으로 설명하여 요약 정리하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연차 보고서의 각 장 마지막에는 내용과 관련된 자료로 바로 연결할 수 있는 땡땡 박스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려운가요? 요즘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에서도 많이 사용한 것입니다. 정답은 QR 박스입니다. 요즘은 PC나 스마트폰을 이용해 자료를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연차 보고서에서도 PC와 스마트폰과의 연계성을 확대하였습니다. PC나 스마트폰으로 연차 보고서를 읽으실 때는 URL 링크를 누르시면 관련 자료를 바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실물 책자를 이용하실 때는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찍으시면 해당 자료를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 연차 보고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저는 한국은행의 업무와 우리나라의 금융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종합 플랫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여러 보고서와 책자를 통해 한국은행이 수행하는 각종 업무와 그때그때의 경제 상황을 국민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세한 내용은 해당 보고서 및 책자를 이용하시고요. 한국은행이 수행하는 전체 업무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과 한 해 동안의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장기적인 시계에서 살펴보시고자 한다면 연차 보고서를 추천드립니다. 근본 보고서부터는 추가된 URL 링크와 QR 박스를 통해 상세 내용을 설명하는 보고서 등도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은행 연차 보고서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